스물세 살 김민우입니다. 교수님 강의가 좀 되게 명확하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자기가 누군지를 알아야 자기가 뭘 할까 뭐 그런 게 생각이 난다. 제가 이제 마지막 학기라서 졸업하면 사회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살면은 좀 뭐 못 살아남으니까 그렇게 적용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럼 뭐 이런 기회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김희주라고 하고요. 스물아홉 살이고 국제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맹명관 박사님과 손영복 멘토님 두 분을 인터뷰하게 되는데요. 그 일을 하면서 잘하는 그 동료가 되게 부러운 거예요. <laughs> 요즘 들어서 비교하지 않고 거울을 보면서 제 칭찬을 좀 해주는 연습을 하자. 그 맹명관 박사님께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그러니까 너무 많이 들은 얘기긴 했어요, 사실은. 근데 멘토님께서 그거를 다시 한번 강조를 하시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 그거를 다시 한번 알게 되었고.
남상준이고 저는 스물두 살이고 인천에 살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사명문과 비전문 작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전에는 되는 대로 살아야지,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비전문과 사명문 그 핵심 가치를 알면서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 정확한 선은 아니어도 약간 윤곽 정도 잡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인상 깊었고, 이제 리더십 멘토님께 어떻게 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잘 끌어모으고 모을 수 있을까요? 손지현 멘토님한테 여쭤봤는데 저한테 오히려 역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냐, 어떤 환경을 만들면 좋을 것 같냐, 이렇게 여쭤보시고 저는 답변을 하는 과정에서 아, 나는 답변을 이미 알고 있었구나, 내가 아는 방법대로 하면 되겠구나, 실행에 옮기는 게 힘들지 몰라도 하면 되겠구나.
저는 스무 살이고요. 이름은 박민준입니다. 저는 군인입니다. 공군이고요. 전투기 엔진 고치고 있습니다. 김형환 교수님의 저 십 분 자기경영이라는 책을 이번 캠프를 통해 읽으면서 세 번째 읽게 되었는데, 읽을 때마다 그때 저의 상태나 마음가짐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조금씩 달라졌다는 것이 스스로 느껴지는 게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물두 살 박정수입니다. 군대 가기 전에 프로게이머 한 반년 정도 하고 군대 갔다 와서 지금 다시 프로게이머 준비하고 있습니다. 손영복 강사님 강의였는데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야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지 그런 거에서 좀 많은 배움을 얻었고 시간표도 짜, 짜놨었고 물론 그거대로 다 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는 노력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 백예린입니다. 에스더 멘토님의 인터뷰가 인상 깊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멘토님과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평소에 가장 일상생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간관계나 대화하는 법에 대해서 해답을 얻을 수 있었고, 멘토님이 인터뷰를 하면서 저희에게 보여주셨던 태도들을 본받고 싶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질문을 할 때 이제 답변을 주시고 질문을 받았을 때 자신의 기분이 어떤지 확인을 해주시고 말하는 과정 속에서 따뜻함이 느껴져서 그 부분을 본받고 싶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유채원이고 스무 살이고 서울에서 왔습니다. 캠프 중 가장 기억나는 것은 엄마와 인터뷰를 한 것이었는데, 엄마가 저를 위해서 많이 희생하고 뭐든지 목표가 저인 건 알고 있었는데 인터뷰를 하면서 엄마한테 고마움을 많이 느꼈어요. 오늘 아침에도 엄마랑 좀 싸우고 왔는데 늦게 일어나가지고. 근데 엄마한테 고마워요. 이런 캠프를 알려줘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음, 서울에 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정혜성이고요. 스타트업에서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장희지 대표님께서 하신 강의와 인터뷰가 기억에 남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과거에서 현재, 그리고 현재에서 미래로 살아가는데 오히려 그 대표님께서는 미래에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상상을 하고 거기서부터 현재 내가 미래로 가기 위해 살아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조이진입니다. 멘토님들하고 엄마한테 공통적으로 질문했던 건 영, 열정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드렸어요. 김형환 교수님은 열정이란 백조다, 겉으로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민복기 멘토님은 무엇을 시작하는 기준? 저희 엄마는 배우면서 희열을 느끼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오소희 강사님은 행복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도 열정이란 무엇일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수료증의 의미는 시작입니다. 저하고의 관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주라는 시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한 가치입니다. 열심히 과제를 잘한 친구도 있고요. 하려고 노력했는데 잘 안 된 친구도 있어요. 그 차이는 뭐냐면 이 캠프 하기 전에 살아온 것 때문에 그래요. 어떻게 살아왔죠? 그게 이 주 동안에 확 무쪽 자르듯이 바뀌면 사람이 죽겠죠. 그런 일은 안 생겨요. 캠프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살아온 패턴이 있거든. 근데 그것 때문에 기를 쓰고 기를 쓰고 노력한 거예요. 캠프가 끝나고 나서는 그렇게 시작했으면 좋겠어. 내가 좀 강조하는 첫 번째는 다른 거보다 아침 일곱 시에 독서하는 거. 사실 독서는 아까 내가 얘기한 자기경영의 기본이거든. 그리고 독서를 통해서 뭐가 바뀌냐면 생각이 바뀌보다 언어가 바뀌어요. 언어가 바뀌면 어떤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기회가 생겨요. 기회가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기지? 몸값이 올라. 독서를 안 하면 어떻게 될까? 그냥 내가 지금 이십 대인데 십 대처럼 말하고 다녀. 어때? 걔가 서울대를 나왔어도 십 대처럼 말하는 사람 아무도 원하지 않아. 두 번째는 여러분들 체크리스트 열심히 했죠? 이제 여러분들의 양식지에 매일 체크리스트 하는 거예요. 시작과 마무리만 명확하게 하는 거예요. 십 년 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오 년 뒤도 아무도 몰라. 그걸 막연하게 보면 안 돼. 인생은 과거를 팔아 살아서도 안 되고 미래 때문에 희생해서도 안 돼요. 언제가 중요하다고? 오늘을 행복하고 오늘을 성공하고 오늘 부자가 돼야 돼요. 그러면 아마 누구의 탓도 안 하게 될 거예요.
저는 캠프 전에는 책도 하나도 안 읽고 뭔가 꾸준히 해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캠프를 하고 나서 제 인생의 주인공이 저라는 걸 알게 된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좀 나를 위해 더 살 수 있을까 이런 걸 좀 많이 배웠고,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중독서 하면서 좀 책과 많이 친해진 거, 그게 제일 많이 변화한 것 같습니다. 제 의지로 온 게 아니고 의지도 조금 있었지만 엄마가 추천하셔서 가본 거였는데 보내주신 엄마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 엄마 아빠랑 이런 좀 가치 있는 대화를 조금 더 많이 하면서 우리 가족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캠프 전에는 성공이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되게 막연해서 어떻게 할지 몰랐는데 캠프 후에 되게 여러 성공하신 멘토님들을 만나뵈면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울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감사하다는 말을 되게 많이 못했는데 앞으로 더 감사하면서 살고 싶고 부모님께도 감사하는 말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전에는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봤던 적이 많이 없던 것 같은데 캠프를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보고 이야기 나누면서 생각할 거리들을 얻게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고등부 열정 캠프도 했었는데 그것도 사실 부모님의 권유가 있었지만 이번에 열정 캠프는 제 의지로 나왔던 것 같아서 그게 좀 뿌듯하고, 그리고 이렇게 저를 이런 의지를 갖게 만들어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우선 엄마가 진짜 좋아하던 꿈을 포기하고 저를 위해서 다른 것을 선택한, 저를 위해서 뭐든지 다 지원해주고 어떻게 보면 마음으로는 잘해주는데 겉으로는 좀 너무 시크해가지고 좀 힘들거든요. 근데 좀 스무 살 되면서 알게 된 거. 엄마 사랑합니다.